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천이십 년 시월 십육일자 화강신문의 오늘의 생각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새로운 청년 지식인을 고대하며 서울시립대학교 교수 김대환님의 오늘의 생각입니다. 혼돈의 시대에는 언제나 청년 지식인이 앞장섰다. 물질이 정신을 압도하고 있다. 시대는 바야흐로 새로운 청년 지식인을 고대하고 있다. 육 세기 중후반부터 백여 년간은 전쟁의 시기였다. 수나라 당나라의 황제가 백만 대군을 이끌고 고구려를 침공해왔다. 백성들은 대륙으로부터의 침공을 막기 위해 생업에 시달리면서도 십육 년간 천리장성을 쌓는 일에 내몰렸다. 백제의 무왕은 백제의 부흥을 위해 국경을 넓히는 데 주력했다. 육백사십이 년에는 신라를 공격하여 사십여 성을 함락시켰다. 신라는 삼국 통일의 꿈은 있었으나 약한 국력으로 인하여 늘 타국 침입의 두려움이 백성들 사이에 가득했다. 마침내 육백육십 년에 백제를 통일하게 되었으나 전쟁의 와중에 백성들은 여전히 앞날을 기약할 수 없었다. 이 전쟁의 시대에 위대한 사상가 원효가 태어났다. 불교가 수용된 지 백여 년이 되었으나 여전히 백성들의 생각은 아직도 샤머니즘에 머물러 있었다. 원효는 새로운 문물에 대한 갈증이 누구보다 강렬한 청년이었다. 그는 삼십사 세와 사십오 세 때 공부를 위해 당으로 떠났다. 천사백여 년 전 걸어서 외국으로 간다는 것은 목숨을 거는 일이었다. 깨우친 바 있어 돌아오기는 하였으나 그의 배움의 길은 이후 우리 철학사에 가장 뛰어난 족적을 남기는 계기가 되었다. 그는 당대의 위대한 철학인 대승불교가 사회에서 무엇을 할 수 있을 것인가에 대한 답변을 찾았다. 전쟁의 상처를 달래면서 새로운 도약을 원하는 민중들에게 그는 누구나 성불할 수 있다고 가르쳤다. 그리고 이 위대한 존엄의 철학 위에 민중 계몽운동을 일으켰다. 원효가 가장 독창적인 위대한 사상가로 추앙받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다.
이러한 노력에 힘입어 불교는 철학적 깊이를 더하며 이 땅에서 민중의 사상과 일상 규범이 되었으며 마침내 국가의 정치 철학이 되었다. 그러나 성한 것은 쇠한다는 자연의 이치대로 불교도 어김없이 쇠락의 길을 걸었다. 부처님을 예배하는 연등회는 형식화되어 갔고 사찰은 부정축제의 온상이 되어 마침내 젊은 지식인들의 배척을 받게 되었다. 이제 시대는 새로운 사상과 철학을 요구했다. 분황 원효가 입적하고 육백오십육 년 후 삼봉 정도전이 태어났다. 약간의 나이에 과거에 합격하여 관리로 출발한 그는 원, 명이 교체되는 혼란 속에서 원나라 사신의 접대를 거부했다는 이유로 귀신들의 모함을 받아 유배되었다. 이때가 삼십삼 세였다. 유배지에서 권신들에 의해 착취되는 백성들의 삶을 경험하며 그는 국가의 안위와 백성들의 삶과 고통, 선량한 사회 질서와 민중의 올바른 기풍의 수립은 외면한 채 오로지 재물만 탐하여 녹복만 축내는 관리는 되지 않으리라고 단단히 결심했다. 토지개혁에 대한 강한 의지의 맹아가 이때 자랐다. 집안의 형편이 매우 기울어 군자의 삶이 참으로 이러한 것인가요? 라고 한탄하는 부인의 편지를 받았을 때도 그는 흔들리지 않았다. 그는 새로운 나라를 이끌 정치 철학을 맹자에게서 발견했다. 그러면서도 그는 단순한 공리 공론의 유학 사상이 아니라 실질적인 부국 강병과 문물과 제도에 눈떴다. 인심을 얻으면 백성이 복종하지만 인심을 얻지 못하면 백성은 인군을 버린다. 이는 삼봉 정치 철학의 핵심이다. 비록 그의 정치 철학의 실현은 도중에 좌절되었으나 오늘날에도 여전히 시대를 이끄는 혜안이 있다. 삼봉이 희구한 새로운 나라 조선은 십육 세기 중후반에 접어들면서 공론적 투쟁에 몰두하여 유학의 본질을 상실했다. 불도를 대신한 유도는 이때에 이르러 이미 그 지도력을 상실해갔다. 위정자는 평온한 국제 정세 속에서 권력 다툼에 여념이 없었다. 철학적 논쟁이 파별간의 감정으로 변질되어 정치화하면서 민생을 외면한 지 수십 년이 되었다.
마침내 이를 틈탄 왜의 침략으로 조선은 백성과 땅이 함께 전쟁과 궁핍의 늪에 빠졌다. 백성을 보호하고 살펴야 할 국가는 어디에도 없었다. 현실 정치에서 고군분투한 성현 율곡도 마침내 기력을 다하여 사십구 세에 길지 않은 생을 마감하고 말았다. 임진왜란과 병자호란의 전란을 거치면서 이 땅에는 민중은 있으나 국가는 없었다. 관리와 왕실의 착취는 갈수록 심해져 갔고 백성들의 삶은 날로 피폐해져 갔다. 생존을 위협하는 세금을 피해 고향을 버리고 깊은 산 속으로 숨어들었다. 십팔 세기 말에 이르러 유럽에서는 민중의 의식이 깨어났다. 젊은 계몽 사상가들이 그들을 일깨웠다. 분노한 민중들은 왕정을 무너뜨리고 군주를 단두대로 보냈다. 신구 세력이 밀고 밀리는 가운데 자유와 평등이라는 새로운 시상이, 사상이 유럽의 정신 세계를 지배했다. 대서양 건너 아메리카에서는 국민 주권의 새로운 국가가 탄생했다. 십팔 세기 조선의 젊은 사상가들은 이미 이러한 사정을 알고 있었다. 그들은 북경을 통하여 새로운 서구의 문물을 부지런히 접하면서 그 종교와 사상, 철학에도 눈을 뜨게 되었다. 다산 정약용도 그러했다. 지혜의 밝음이 큰 만큼 받아들이는 충격도 컸다. 그리고 그는 국학으로서 실학의 길을 걸어갔다. 그는 청춘 사십 세부터 오십칠 세까지를 유배 생활로 보내면서도 세계에서 빛나는 숱한 위대한 저술들을 남겼다. 현실 정치를 떠난 그가 후세를 위함이 없었다면 그 저술은 다 무엇을 위해 썼을까? 혼돈의 시대에는 언제나 청년 지식인이 앞장섰다. 그리고 목숨을 걸었다. 지금 우리는 풍요와 빈곤, 안전과 불안, 기쁨과 고통이 극대화되어 공존하는 시대를 살고 있다. 물질이 정신을 압도하고 있다. 시대는 바야흐로 새로운 청년 지식인을 고대하고 있다. 오늘의 용기, 내일의 희망. 결론적으로 말하자면 행복이란 자기 자신을 어떻게 확립하는가의 문제인 것이다. 자기 자신이 실제로 무엇을 느끼고 있는가, 어떻게 생명을 실감하느냐 하는 문제이다. 정말로 활기에 차 있다, 보람 있다, 충실함이 있다. 매일매일 이렇게 느낄 수 있는 사람은 행복하다. 네, 오늘도 건강장수의 신심으로 희망찬